이번 시간에는 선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선택은 예, 폼에서 어떤 값을 선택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컨트롤들이 있습니다. 예, 그 컨트롤들의 사용법에 대해서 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공부할 것은 예, input 태그 중에 input 태그의 타입 속성으로 체크박스를 줬을 때 예, 체크, 체크박스라는 형태의 컨트롤이 생성이 됩니다. 그 컨트롤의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예제가 있는데요. 제 예제를 이렇게 카피해서 예, 미리 붙여넣기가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화면에 뿌려주면 예, 이런 모습입니다. 이 코드는. 자, 하나하나 볼까요? 자, 위쪽에는 폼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안쪽에는 관심사가 이 부분이죠. 그리고 input type text는 체크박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뒤에 쭉 있고 프로그래밍, 디자인, 기획. 그래서 이 각각의 라인이 이 각각의 라인과 대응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좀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우선 체크박스의 문법은 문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 input type은 예, 체크박스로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name은 예, 값의 이름이고 value는 값이 들어갑니다. 뭐 일반적인 폼, 폼 컨트롤들과 예, 동일한 모양인데요. 자, 여기 좀 특징적인 것들이 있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자, 첫 번째로 name으로 interest라고 하는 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대괄호가 묶여 있죠. 그리고 밑에 보면 밑에 디자인이라고 하는 부분도 interest 대괄호로 되어 있고 기획도 interest 대괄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value가 프로그래밍, 디자인, 플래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체크박스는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냐면 예, 여기 interest 대괄호, 요, 이 대괄호를 포함해서가 다 변수명입니다. 예, 이 interest라고 하는 요 변수, 하나의 변수명에 여러 개의 값을 지정할 수 있는 겁니다. 즉 관심사, 관심사에는 프로그래밍도 관심사일 수 있고 디자인이나 기획 모두가 관심사일 수가 있죠. 그런 경우 이렇게 체크 체크를 하게 되면 이 interest 대괄호라고 하는 요 변수 값으로 이 체크되어 있는 프로그래밍, 디자인이라는 값이 서버 쪽으로 전달이 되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제가 지리 보기를 했을 때 예, 어, lab 이공이 닷 넷의 폼의 receiver 점 피에이치피라고 하는 파일로 이 값들이 전달이 되면서 어떤 결과가 나온지를 보시죠. 이렇게 됩니다. 어, interest라고 하는 name 값으로 뭐 배열이라고 하는 형태의 데이터가 전달이 되고요. 그 첫 번째 원소로는 프로그래밍이고 두 번째 원소로도 원소는 디자인인 거죠. 즉 interest라고 하는 값에 두 개의 어, interest라고 하는 변수명으로 두 개의 값이 전달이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대괄호를 사용한 이유는 예, 이건 피에이치피의 특징인데요. 피에이치피에서 대괄호를 사용하게 되면 이 대괄호에 해당되는 그 대괄호에 포함되어 있는 어떤 값들을 자동으로 이렇게 배열이라고 하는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매우 편리한 그런 기능이고요. 뭐 자바나 뭐 다른 서버 쪽 언어들은 어, 이 대괄호가 없어도 예, 변수 이런 배열로 생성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여러 개의 값들을 리턴해 주기 때문에 그 서버 쪽, 즉 이 데이터를 수신받는 쪽에서 사용되는 기술에 따라서 이 name의 값이 조금씩 바뀔 수 있다라는 거, 예, 그거를 좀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라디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input 타입이 라이, 라디오인 그 컨트롤이 있는데요. 이건 라디오 박스라고 부릅니다. 아, 라디오 버튼이라고 부르죠. 자, 요약하면 여러 개의 항목 중에서 원하는 것 하나만을 선택하는 라디오 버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문법은 이렇고요. 타입은 라디오고 예, name과 value 값을 전달해야 됩니다. 예제가 있어서 제가 예제를 이렇게 카피해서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좀 달라졌죠. 아까는 네모였는데 이번에는 원으로 바뀌었죠. 예, 이건 라디오 박스입니다. 자, 제가 선택해 볼게요. 라디오 박스의 특징은 예, 옛날에 우리 요즘 라디오는 안 그렇습니다만 옛날에 그 구형 라디오, 특히나 카스테레오 자동차에 들어가 있는 라디오들은 예, 버튼을 누르면 카세, 카세트들이 그렇죠, 사실. 버튼을 누르면 예, 옆에 있던 버튼이 툭 튀어나오죠. 그래서 여러 개의 버튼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는 게 바로 라디오 버튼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관심사가 프로그래밍인지 디자인인지 기획인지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뜻이 되는 거죠. 즉 어떤 컨트롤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유저에게 모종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겁니다. 체크박스면 여러 개의 값 중에 여러 개의 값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요. 라디오 버튼이면 예, 여러 개의 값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도록 강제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 나머지 폼에 대한 부분은 다 공통적이고요. 여기 라디오라고 하는 타입을 줬고요. interest라고 하는 값을 줬고 그리고 이거는 사실 대괄호가 필요 없습니다. 여러 개의 값이 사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value로 프로그래밍, 디자인, 플래닝을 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를 질의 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같이 보시죠. 자, interest는 디자인이라고 서버 쪽에서 인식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프로그램으로 바꾸면 interest는 프로그래밍이 되죠.
아시겠죠? 예. 자, 그 다음에 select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select는 뭐냐면 어, 이런 게 select입니다. 자, 요 예제를 제가 해보면, 아이고. 자, 직업이 뭐냐고 물어보죠. 프로그래머, 기획자. 즉, 이런 것들을 combo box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 combo box를 생성해 주는 것이 예, select 태그입니다. select 태그의 name 값으로 제가 job을 줬고 그 안에 옵션이라고 하는 그, 그 컨텐츠 영역에 옵션이라고 하는 예, 태그들을 여러 개 기술했죠. 세 개를 기술했죠. 그리고 각각은 디자이너, 프로그래머, 기획자고 각각의, 각각의 레이블은 디자이너, 프로그래머, 플래너라고 하는 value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요 각각의 옵션들이 여기에 있는 한 행 한 행을 의미하는 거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combo box는 어, 라디오 버튼과 어떻게 보면 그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디오 버튼과. 그래서 여러 개의 항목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라는 측면에서는 같은 거죠. 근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예, combo, 바, combo box는 이렇게 클릭했을 때 항목들이 펼쳐지기 때문에 이 화면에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combo box의 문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select라고 하는 이름을 시작해서 select로 끝나야 됩니다. 그리고 select 안에는 옵션이란 게 들어가는데 이 각각의 옵션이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 예, 옵, 그 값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name 값으로 예, 그 변수 예, name 값으로 그 데이터의 이름을 정, 정해주는 거고요. value로는 예, 그 각각의 옵션에 서버 쪽으로 전달될 그 데이터가 들어오는 것이고 그 옵션과 옵션 사이에 열리는 옵션과 닫히는 옵션 태그 사이에 들어오는 것은 예, 화면에 표시되는 예, 데이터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에 표시되는 것과 서버로 전달되는 것이 예, 서로 역할이 분리되어 있습니다.